자, 십이 쪽에 루트 a제곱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게요. 자, 이, 우리가 이 부분은 부호 때문에 상당히 많이 헷갈리거든? 그러니까 차라리, 차라리 우리가 숫자로 생각해서 숫자로 나오면은 금방 이해를 할 텐데, 문자로 루트 a의 제곱 이래, 이래 버리면 우리가 이것까지는 알아. 루트 a의 제곱 이러면 아, 제곱하고 근호하고 상쇄가 돼서 없어지니까 이 밑에 있는 요 a라고 하는 수가 근호를 버리고 밖으로 튀어나와서 a라고 하는 수가 된다. 여기까지는 이해를 해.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나가서 이 a라고 하는 문자가 지금 그냥 문자일, 문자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잖아. 그래서 이 a라고 하는 문자가 플러스 부호, 부호가 있든지 마이너스 부호가 있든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한다고. 그냥 a는 문자니까 부호가 없을 거다 라고만 생각을 하고 그냥 얘는 제곱하고 근호하고 상쇄가 돼서 a라고 하는 문자만 튀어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 아니면 이 a가 약 앞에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부호, 부호가 없기 때문에 당연하게 플러스 부호는 생략이 돼서 얘는 a라고 하는 문자는 플러스일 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a만 튀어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 근데 그게 아니고 이 문자 a의 부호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주어질 수가 있어. 알았지? 그럼 그게 무슨 얘기냐? A가 만약에 양수라고, 양수라고 하면 그러면 영을 포함한 양수야. 왜냐하면 우리가 플러스 일도 부호, 플러스 부호를 생략해서 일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영이라고 하는 수는 음수도 아니고 양수도 아니니까 앞에 플러스 부호를 쓸 필요가 없이 그냥 숫자만 영이라고 표현을 하잖아. 그지? 마이너스 부호를 쓸 필요가 없어. 그래서 A는 영보다 크, 크거나 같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부호가 없으니까. 하지만 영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닌 것은 확실하게 기억을 해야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 A라고 하는 문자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A가 영보다 작은 음수일 경우 이렇게 두 가지를 구분해서 표현을 해봐야 돼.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루트 A의 제곱 했을 때 우선적으로 제곱하고 근호하고 없어지면서 A라고 하는 수가 튀어나오는데 얘가 A가 양수일 때는 A가 튀어나오지만 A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A라고 하, A라고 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서 튀어나온다.
라는 게 책에 나와 있어. 여기에 나와 있잖아. 그치? 이게 a가 양수일 때는 a가 나오고 a가 음수일 때는 루트 a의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a가 튀어나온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여기서 아니 얘가 무슨 의미길래 a가 양수일 때는 a 제곱을 했을 때 루트 a 제곱, 루트 a 제곱을 했을 때 a가 튀어나오고 a가 음수일 때는 루트 a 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a가 튀어나올까? 그 구분이 안 가지, 그지요? 그럼 잘 봐. 자, 우리가 어떤 수 a의 제곱을 했을 때 이 a라고 하는 수가 a라고 하는 수가 음수든 양수든 무조건 제곱을 하게 되면 얘가 양수가 돼, 음수가 돼? 무조건 양수가 되겠지, 그지요? A의 제곱을 하면 양수가 돼야 돼, 그지? 그런데 여기서 A의 a가 음수라고 하면 a가 음수라고 하면 얘가 원래는 마이너스 부호였잖아, 그지? A가 마이너스 부호였어. A가 마이너스 부호였는데 그러니까 플러스 양수일 때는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a가 양수일 때는 음, 지워졌네. A가 양수일 때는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제곱을 해도 양수니까 그대로 튀어나와도 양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루트 a가 루트 a, a, 어, 루트 a 제곱에서 a가 음수일 경우에는 음수일 경우에는 여기서 제곱하고 근호가 상쇄가 되면서 이 a라고 하는 요 밑에 있는 수가 밖으로 이렇게 숑 하고 나와야 돼. 나와야 되는데 a라고 하는 수가 뭐였어? 음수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면 a만 튀어나오게 되면 얘가 음수가, 음수가 튀어나온 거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음수가 튀어나온 거기 때문에 얘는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양수로 튀어나와야 되는데 a라고 하는 수의 부호 자체가 음수인데 a 혼자서 튀어나오면 음수로 튀어나온 거지 양수로 튀어나온 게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아, 내가 음수니까 양수로 바뀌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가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수를 양수로 만들어 주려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음수가 있을 때 얘를 양수로 만들어 주려면 이 마이너스 부호를 플러스 부호로 이렇게 바꿔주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하지 않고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수 앞에 마이너스 부호를 하나 더 붙여주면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이 이렇게 바뀌지, 그지?
그런데 이 A, A라고 하는 얘 같은 경우는 숫자니까 앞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있는 음수, 즉 얘가 음수라고 표현할 수 있는 부호를 붙일 수가 있잖아. 그래서 얘를 플러스로 바꿀 수가 있어. 근데 얘는 A라고 하는 문자 자체가 음수인데 이 앞에 마이너스나 플러스 부호가 붙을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지금 현재는. 그지? 근데 이, 이 A만 있으면 마이너스란 말이야. 그러면 얘를 갖다가 요런 방법으로 이 지금 요 자체, 요 자체 수를 바꿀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앞에다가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줘 버리면 전체 요 부분이 뭐가 돼? 마이너스 A, 즉 눈에 보이는 것은 음수처럼 보이지만 이 A라고 하는 문, 문자의 부호가 뭐였어? A라고 하는 문자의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얘 자체가 마이너스니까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이 전체 부호가 뭐가 돼? 플러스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A가, A가 영보다 큰 양수일 경우에는 영보다 큰 양수일 경우에는 루트 A의 제곱을 했을 때 어차피 제곱하고 근호하고 상쇄가 돼서 A가 튀어나오더라도 A 자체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그냥 A만 나오면 되는 거고, A가 이렇게 음수일 경우에는 음수일 경우에는 루트 A의 제곱해서 제곱과 근호가 상쇄가 되고 A가 튀어나오더라도 얘는 양수로 튀어나와야 되는데 A 자체의 부호가 음수잖아, 그지? 그러면 이 부호를 얘처럼 플러스 부호 이렇게 바꿀 수가 없으니까 이 앞에다가 마이너스라고 하는 부호를 붙여줘서 이 전체 부호가 플러스다라는 것을 이 마이너스 부호를 붙임으로써 알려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요게 좀 헷갈리지, 그지요? 그러니까 요거를 다시 한번 좀 정-, 숫자로 정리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A가 좀 전에 마이너스 이라고 한번 해보면 원래는 얘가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숫자로 생각하면 어 얘가 제곱하고 근호하고 상쇄도 되고 이 제곱의 영향을 받아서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니까 얘가 이로 튀어나오겠구나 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인데 그냥 이로 튀어나오면 A가 튀어나온 거야, 얘처럼? 얘처럼 A가 튀어나온 거야, 얘처럼? 그건 아니잖아.
얘는 요 안에 있는 요 문자 A가 그대로 튀어나온 건데 얘는 요 루트 안에 있는 괄호 안에 있는 마이너스 이가 그대로 튀어나온 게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처럼 A가 A로 튀어나오려면 이 마이너스 이가 그대로 마이너스 이로 튀어나와야 돼. 그래야지 A가 튀어나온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얘를 플러스로 바꿔줘야 되니까 얘를 이 수를 플러스로 바꿔줘야 되니까 여기 앞에다가 요렇게 앞에다가 마이너스 부호를 하나 더 붙여주자. 아, 그러니까 루트 A의 제곱 얘는 A가 A라고 하는 문, 어, 문자니까 A를 부호를 플러스나 마이너스로 막 마음대로 바꿔줄 수가 없으니까 얘를 앞에다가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이 전체 부호가 플러스가 되도록 만들어주자 이 얘기야. 그러니까 이래도 이거 잘 이해가 안 가면 예를 들어서 어, 루트 A의 제곱이라고 하는 수가 있을 때 A가 양수면 그냥 양, A 자체가 양수니까 그냥 제곱하고 근호가 상쇄돼서 A 이렇게 튀어나오면 되고, A가 음수일 경우엔 루트 A 제곱하면 A가 튀어나오는데 A가 음수니까 얘가 음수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돼. 그냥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면 돼. 괜히 이거 가지고 부호 갖고 헷갈리지 말고. 알았지?